안녕하세요. 설아TV의 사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호두파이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. 와, 일단 이건 밀가루고, 그리고 이건 계란이고, 이건 버터입니다. 그리고 이건 우유, 그리고 소금, 설탕입니다. 이런 걸 줄 서서 여기에 넣어주면 됩니다. 일단 이렇게 이거부터 좀 넣어볼게요. 이렇게 된 다음 이제 계란 좀 터졌어요. 이렇게. 그래도 괜찮아요. 숑 넣어줘. 그 다음 버터를 넣어볼게요. 그리고 우유 좀 넣어볼게요. 자, 아니 근데 이거 한 개가 안 넣어버렸네요. 됐고, 우유는 이렇게 조금밖에 남아서 다 때려서 그 다음 이제 이것도 넣어볼게요. 이렇게 넣어볼게요. 이것도 좀 넣어볼게요. 이제 다 넣었습니다. 여러분, 아까 끊겨가지고 다시 이 뚜껑을 여기에다가 닫으겠습니다. 여기 부어졌습니다. 여기다가 난 다음 이제 이걸로 넣어줄게요. 넣습니다. 그러면 30분 뒤에 만나요. 부을게요. 근데 이거 어떡하지?
천천히. 그렇지. 됐어. 아, 그냥 냅둬. 응, 그렇지.
그럼 충전물이 완전 엄청 많아가지고 이거 다 부어야 돼요. 다 부었습니다. 여러분, 완성이 되었어요. 이제 이런 걸 구워야 돼요. 그럼 40분 있다 만나요. 안녕! 짜잔! 완성이 되었어요. 여러분도 만들어보면 좋을 거예요. 그러면 다시 만나요. 안녕!